누가 더 깨끗하게 하나? 누가 더 빨리 하나?
응? 누나 다 했어.
누가, 아, 어금니까지, 누가 더 깨끗이 하나? 혓바닥도 깨끗이 하고, 누가 더, 누가 제일 깨끗이 하나 볼 거야.
아?
에? 자, 누가 장난 안 치고, 누가 장난 안 치고 깨끗이 하나 볼 거야. 어금니까지 싹 해야 돼. 어금니까지 깨끗하게 해야 돼.
누나. 아, 누나.
자, 하영이 누나도 잘하고, 하, 하나 누나도 잘하고.
누나 혀도 닦을 뭐야?
다, 다 했어.
지 가자, 이제.
누나 진쪽이 돼.
헐.
나, 누, 누나들, 얘, 고 있어.
<laughs>
누나들 고 있어.
일로 와. 와.
지민아 누나들 있지롱.
어? 누나들이 지민이 보고 안 갔대. 어때? 쑥스러워 또? 어? 그럼 누나들 가라 그럴까?
좋아하면서.
<laughs> 어, 쑥스러워.
누나들 눈에 나타나고.
누나들 왜 나타나냐고? 지민이하고 놀려고 안 갔대. 오늘 지, 오늘 지민이가 누나들하고 놀고 싶다 그랬잖아.
지민이 보고 싶으니까.
음.
그치? 가봐, 한번 보자. 어.
놀이터 가서 놀까?
아니 카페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자, 차에 타.
하나, 둘, 셋.
재밌나봐. 뭐 하고 싶어?
빨리.
<laughs> 펀치 한 거야? 여기 있나? 나 거기는 못 들어가는데? 나 거기는 못 들어가는데?
야, 도깨비 안에 못 들어가나 봐, 도깨비.
여기 황지민이라는 어린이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없는데.
황지민이라는 어린이 있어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그거 나가면 어떡해.
없어요.
저기 있네! 먹잇감이 저기 있구나.
이 아이는 지민이가 아니에요.
<laughs> 지민이가 아니에요? 어, 도망가자! 어, 도망가자! <laughs> 어, 도망가자!
깨비키즈랑 엄마 아빠.
깨비키즈.
얘들아, 여기 봐봐.
사과키즈.
얘들아, 여기 보고 안녕 해줘. 안녕, 잘 자요.
안녕. 잘 자요.
<laughs>
안 된다. 한다. 후이.
지, 지민아, 여기 봐야지.
지민아, 지민아 저기 봐. 저기 봐봐, 저기. 저기 뭐야?
시. 자, 한다. 시작.
누나, 우리 좀,
앞에 보고 똑바로 보고 앞에 똑바로 보고.
누나, 우리 좀 이거 갖고 갈까?
어? 우리 지금 커피 주문해놔서 빨리 가야 돼.
왜? 누나, 우리, 우리 햄버거 가게 갈까?
어? 햄버거 가게를 왜 가 지금?
누나, 그러면 우리 꽃 따러, 꽃, 꽃 따, 열매 따러 가면 어때?
응. 응. 열매를 어디로 따라가? <laughs> 열매를 어디로 따라가?
누나, 여기, 여기 다 열매가 없으니까 열매 있는 곳으로 가자.
응. 응. 응.
옷이 내세막 아프니까 기다려줘.
응.
진이야, 어디 보고서 가는 거야?
<laughs> 어디, 어디 보면서 가긴 뭘 어딜 보면서 가. 앞을, 앞을 보면서 가지.
진이야, 어디 보면서 가? 이쪽으로 보면서 가야지.
너가 앞을 보면서 가, 진이 보면서 가야지, 너가.
진이야, 진이가 이쪽으로 보면서 가야지. 왜 이쪽으로 가? 어디 보면서 가는 거야?
<laughs> 너 누구 따라하는 거야?
어디 보면서 가는 거야? 아빠, 저쪽으로 가면 어때?
저쪽으로 가면은 커피집이 없잖아. 이쪽으로 가야 커피집이 있잖아. 누나는 커피가 마시고 싶어, 지민아.
누나, 엄마 아빠 것도 커피 먹고 싶어 하는데, 할머니.
엄마 아빠 것도 주문해놨어. 엄마 아빠 것도 사가자. 응.
어, 여기 또 빨리 많네. 누나,
또 솔방울 집어넣으려고 그러지, 주머니에.
누나 이거 들고 있어봐.
아니, <laughs> 또 솔방울 넣으려고 그러지, 너.
응.
지금 우리 빨리 가야 돼.
누나,
그럼 지민 솔방울 잠깐 줍고 있어. 누나 갔다 올게.
누나, 아니,
알았지? 어?
여기 나무가지가 많으니까. 누나, 누나나?
아니야, 누나는 괜찮아, 지민아. 누나 손이 없어, 지금.
진이 하나? 어? 진이, 뭘 내서 맡을 거지? <laughs> 아이고. <laughs> 가자!
<laughs> 어.
집이니까.
자, 이제 솔방울 넣었으니까 가자.
같이 가.
빨리 가자. 자, 이제 가자. 너무 춥다, 지민아. 빨리 갔다 와가지고 집에서 따뜻하게 하고 있자. 지민아! 이놈이? 이놈이 춥지만 하니까 더 춥네? 이 청개구리 같은? <laughs> 빨리 와. 그럼 누나 먼저 간다.
어, 똥이다.
누나 슬슬 가고 있을게.
똥이야.
진이야, 가자.
똥이야?
똥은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똥은. 똥 만졌어?
누나 이거 지니 똥이야?
아니.
그거 지니 똥을 맞춰.
아, 빨리 와, 빨리 와.
그러면 지니 똥을 보여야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누나 그거 지니 똥을 보여야지.
이거 왜 만져? 일단 집 가서 씻어야 돼, 집 가서.
아니야.
집 가서 씻어.
누나.
아.
누나 치워줘.
그럼 뭐 그 카페 가서 빨리 카페로 가서 물티슈 달라고 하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물티슈 달라고 하게. 빨리 따라와. 똥 만져. <laughs> 그러니까 왜 똥을 만져?
내 똥을 맞추냐고?
그러니까 솔방울 주우면 저런 거 만지게 된다니까, 지민아. 솔방울.
누나, 그러면 지니 똥을 맞아. 그러면 지니 똥을 그렇게 넣어야지.
뭐라고?
그러면 지, 지니가 내 새잖아.
에이, 그 누나 바지에 묻히면 어떡해. 너 그러면 야, 이놈아! 도망가자, 진이야! 지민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똥 묻었다! <laughs> 똥 묻은 사람이! 똥 묻은 사람이 쫓아온다!
누나 뛰어가지 말고.
똥쟁이가 쫓아온다! 똥 묻었어! 가요. 할머니 가요.
벗으면 쉬는데? 벗으면 춥잖아, 봐.
그 입모양 뭐야?
준비됐으면 출발하겠습니다. 바로 올려주세요. 발 올려주세요. 어? 놀래라.
지민이 또 탈래.
또 탈래?
또 탄다고?
이제 그만, 어, 이제 그 안 된대.
이제 튜브가 고장나서 안 돼. 끝났대.
어?
맞잖아. 그렇게 큰 거 먹어? 우와. 우와. 맛있어? 썰매, 썰매 타고 먹으니까 더 맛있지? 어우, 꿀꿀이. 꿀꿀이.
지민아 먹어봐. 떡볶이 안 먹어? 안 뜨겁지? 맛있지? <gasps> 지민이 처음으로 매운 거 먹네? 맛있지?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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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옳지.
어, 또 매운가 보지? <laughs>
여기 여름에 수영장도 있나 봐.
이거, 누나 이거 다 식었어?
어, 다 식었어.
이런 데서 먹으면 짜파게티가 짜장면 맛이야.
지민아, 떡볶이 맛있지? 아, 얘 떡볶이 엄청 잘 먹어. <laughs> 집에서 한번 해줘야겠다.
집에서는 케첩 떡볶이 해줘야지.
어, 케첩. 아, 배불러.
어, 어휴, 배가 그렇게 나왔어? 어? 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민이가 꺼버렸잖아. 누나 생일 축하해야지.
<laughs> 누나 이거 좀 먹어봐. 나, 누나 골고루 먹어. 누나, 누나, 누나 골고루 먹어야지.
너나 골고루 드세요. 어? 너나 골고루 먹어.
치카치카고 이, 이거 하고.
누가 일 등이야? 누가 일 등이야? 누나는 여기 아금니가 누나가 일 등.
그 정도 자꾸 닦아버릴 때 아저씨가 그래야. 엄마 잘하지?
어, 되게 잘한다, 지민이.
어, 이런 거 처음 봤지? 어. 음, 혓바닥도 닦고.
어우, 혀도 닦아.
어저께 내가 혓바닥 닦으러. 지민아.
어금니도 해야 돼, 어금니. 누나 봐봐, 누나 봐봐, 어금니.
어금니.
지민아, 누나. 여기 보고 호이.
음. 아유, 못난이 삼남매.
할머니도 보이, 할머니도 보이.
아, 뭐예? 그래갖고, 아, 못난이.
누나니
빨리 닦어, 이제.
닦았다.
응, 응.
일 등! 누가 일 등이야? 할머니 일 등이야?
십일이 등.
아니, 누나, 누나가 일 등 아니야?
이쪽도 닦아야지. 응.
또요. 딸기도 매도 비가 열매하고 딸기하고 열매하고 따서 먹었어요. 벌이야 보다 보네요. 보다 보니까 이거 있어서 꼬불꼬불 기어다녔어요. 벌이 저기 훨훨 날아왔어요. 조피가 도도하고 너희했어요. 또 이제 찾아봐요.
<laughs> 숨은 그림 찾기 해봐.
주먹을 잡기 누나 지민 지민이 지민이가 지민이가
음, 음. 뭐야? 이게 뭔 소리, 뭔 소리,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지민이가 하고 끄 누나 이부 누나 누나는 이거 덮어.
응?
누나
이거 누나 이불이야, 하늘 색깔. 이거 누나 이불이야.
왜 이거 지민 지민이 덮고 싶어.
누나 건데 왜 지민이가 덮어?
응. 누나는 하나씩 깔고 하나도 안 주고.
뭐가? 왜 또 삐졌어? 뭘 일러 또?
어머니, 누나가 자꾸 하는 색깔 뺏어 가가지고 집에 집에 못 덮고 했어요. 나쁘잖아요. 네.
지민이 삐졌어 그래서? 일로 와봐. 그럼 삐졌으면. 왜 삐졌는데?
하지 마.
알았어.
누나가
화 풀리면 들어와. 화 풀리면 들어와.
누나가 어떻게 했어?
비, 비비, 이불이야, 이불이야. 제가 가지고 가고 싶.
이거 누나 이불이잖아. 누나 방에
아니야. 지민이.
누나 방에 있는 이불이잖아. 너가 일로 누워 그러면.
아니야.
또 고집 부리지 말고 이상한 걸로.
이거 지민이 거. 누나, 이, 누나가 이거 덮으면 되지.
아니야. 안 돼. 뭔 한숨이야 또. <laughs> 먹어.
다 가졌어.
먹어. 아까 뜯은 거야. 누나 옆에서 자면 대신에 누나가 비밀 얘기해줄게.
정말? <laughs>
<laughs> 어, 비밀 얘기해줄게. 야, 그걸 왜 먹어?
여기?
야, 누나 옆에 누워봐. 누나가 진짜 신기한 비밀 얘기해줄게.
응?
어, 누나가 이따가 스테고사우루스 사진도 보여줄게.
음.
<laughs> 기분 좋아졌어? 화 풀렸어? 화 또 안 풀렸어? 왜 화가 안 풀렸어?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쌌는데? <laughs>
음. 지민다.
어?
지민이 방구 끄는 수야.
괜찮아? 엉덩이는 괜찮아?
지민이 아무거나 많이 먹어서 방구 끼는 소야.
어, 괜찮아. 방구는 누나도 껴. 엄마도 끼고 아빠도 껴. 근데 지민이는 좀 크게 끼네.
방구 끄면 똥 싸.
<laughs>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방구 끼지 마. 똥 나와.
누나 나와.
방구 끼지 마. 똥 나와.
<laughs> 방구 끼지 마. 똥 나와.
<laughs> 누나가 좋은 거 가르쳐서 미안해.
누나 안 나와. 누나 안 나와.
어? 나와?
누나,
다 먹었다.
내 기분 좋아졌어?
네?
아직도 기분이 안 좋아? 어려운 남자네?
아유.
이리 들어봐. 누나가 진짜 재밌는 얘기도 해주고 스테고사우루스 사진도 보여줄게.
누나!
오늘 브라키오, 브라키오 사진도 볼까?
그래.
응. 읽고 싶은 책도 가지고 와.
한국에 있지 마. 눈 나와.
방구 끼지 마. 똥 나와. <laughs> 방구 끼지 마. 똥 나와.
저거 가져서 미안해.
<laughs> 누나가 미안하지.
누나, 피아키오사우루스, 피아키오사우루스 사진 보여줘.
어? 알았어. 그럼 귀여운, 귀여운 척 한 번만 해줘. <laughs> 아, 목이 브라키오잖아. 이렇게 길잖아, 누나 목이.
어? 지, 지민이도 귀여워.
오, 지민이 목이 생겼는데. 헉? 목이 생겼는데, 지민아 다시 들어봐. 우와. 오, 목이 생겼어, 지민아.
지민이 목도 귀여워.
해봐. 이쁜 표정 누가 잘 짓나.
<laughs> 브라키오사우루스 사진 보여줘.
쟤, 쟤.
브라키오사우루스 사진.
알았어, 보여줄게. 일로 와.
그걸 왜 여기다 보잖아. 내 건 줄 알아.
지수랑 광빈이가 지영 생일 선물 그걸로 해줬대.
어, 뭐야? 지민아, 지민이 선물 받았어?
너네 근데 돈 너무 많이 쓴다. 너네 신혼이라 이제 돈 모아야 돼.
네네네. 그럼
그래, 돈 모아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비싼 선물로 그냥 돈에 이렇게 쓰면 어떡해.
와, 이거 대박인데? 지민아, 이거 진짜 가지고 싶어 했던 거 아니야, 지민이?
맞아.
맞아.
어? 이게 구멍을.
그치, 공룡알이지. 누가 나왔나?
여기 있잖아, 여기. 저기.
아, 여기.
아이, 엄마, 아. 다 먹어, 빨리. 먹기만 해야지. 일 등 꼴등 하려고 그래, 너? 할머니 이렇게 짜- 다 먹었는데. 일 등 하려고. 스파게티 먹는 거.
어. 맛있어? 누나 최고 한번 해줘.
누나 최고야.
<laughs> 면도 한번 먹어봐, 지민아.
당연히 회사이지 않을까요?
맛있. 누나 이거 맛있는데 좀 먹어줘.
치즈가루 더 줘? 됐어.
이름 그렇게 중얼거리냐?
<laughs> 되게 잘 먹어.
아빠, 지민이 좀 더 줘봐.
수정이를 좋아하는 남자. 아, 너 그거 말하는데 힘드냐? 아, 그렇게 좋아하는데 세 시간 동안 답이 없어? 그 남자가 평소 호답대 아니었대.
오늘은 지민이에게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지민아! 누나 지민한테 할 말 있어. 누나가 사실 오늘 진짜 슬퍼서 빵을 샀어.
어? 어?
너무 슬퍼가지고.
어떤 맛?
어?
어떤 맛?
아니, 오늘 너무 슬퍼가지고, 너무 슬퍼가지고, 너무 슬퍼가지고 빵을 샀어. 너무 슬퍼서.
어떤 빵?
그러니까 너무 슬퍼서 막 울면서 빵을 샀어. 눈물이 계속 나와. 어, 너무 슬퍼가지고, 너무 슬픈 일이 있어가지고, 어, 지민이 없을 때 너무 슬픈 일이 있어가지고,
응. 지민이 없을 때? 지민이 어디 집 갔을 때?
음, 지민이 어린이집 갔을 때 너무 슬픈 일이 있어가지고 빵을 샀어.
아빠?
음,
응. 누나, 빵 보여줘봐.
음. 너무 누나 누나가 너무 슬픈 일이 있었어. <laughs> 너무 슬- 너무 슬- 너무 슬픈 일이 있어서 어
누나, 저, 저기 있나 봐봐.
뭐가 뭐가 있나 봐봐.
응. 저기 누나 빵이요?
자, 엄마 없어.
누나,
됐어. 너는 누나가 슬픈 거 관심도 없지? <laughs> 어? <laughs> 너 누나가 슬픈 거 관심도 없지?
지민이, 지, 지민이 이거 먹을 건데.
됐어.
아, 쭉쭉 빨아먹어요.
쭉쭉 빨아먹어요.
누나, 누나도 쭉쭉 빨아먹어.
누나가 오늘 우울한 일이 있어서 초콜릿을 샀거든?
어떤 초콜릿?
우울한 일이 있어가지고. 누나 우울한 일이 있어가지고.
어, 어느 빵이야? 초콜릿 보여줘봐. <laughs> 어떤 누나가? 어떤 누나가 샀어?
응?
빵이야, 초콜릿.
아니야, 몰라도 돼.
누나 빵이나 보여줘봐.
빵이나 보여줘봐.
음. 이제 만나보자.
누나 보여야지.
<laughs> 아, 누나는 보지 마. 유튜브 보여줘.
어.
누나, 티비는 유튜브 보여줘.
어? 유튜브를 지금 왜 봐, 이놈아?
응?
어이? 안 그래요?
아이, 저건 유튜브 보여줘야고.
아니, 유튜브를 보여달라고 그렇게 생떼를 부리면 누가 보여줘?
<laughs> 저건 유튜브 보여줘.
누나랑 머리카락 놀이할래?
누나, 보여줘.
머리카락 놀이할래? 알았어. 가위바위보.
가위보?
아싸, 이겼다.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가, 가위바위보?
가위보. 아싸, 이겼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누나 이제 밥 먹자.
빵이 없어요.
응. 밥, 밥.
밥밥디바바바바바바.
그렇게 말하고 저거. 저거 근데.
울어, 영국이 누나.
근데 약간 그림이 좀
황하준!
간다 이거. 어? 아, 아, 오. 아빠 갈라줄게.
라라라라라라라라. 야, 불 켜!